네, 안녕하세요, 리비입니다.
응, 그래. 저도 한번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네오큐브 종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 얼룩말 수준인데 이거 얼룩말 수준인데 이거 돌려보세요 한번. 이거 얼룩말 수준이에요. 얼룩말. 아니 닭, 꼬꼬댁.
자, 준비물이 필요합니다.
없습니다. 뭐.
자, 이것을 이런 카드를,
내가 손을 올릴게. 제 손에 올릴게. 반대로 해요 이거. 내가 들게, 내가 들게.
이런 아무 카드나 안 쓰는 카드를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
내가.
일단 네오큐브 이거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준비물은 이거 하나밖에 없고요.
이게 뭔가요?
자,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참나, 지가 잘 만드는 것처럼 위장하는 거 보소. 아플 줄 알았지. 내 머리개만.
저랑 한번 이거 부숴서 처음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뭔지 알아와 주세요.
잠시만요. 아, 치카치카 좀 하지 마라.
나 좀 언제 이거 이 영상 다 찍어 줄 거지?
응.
목 걸고 제 생각할 다 했다.
1, 2, 3, 4, 5, 6, 8, 9, 10, 11, 13, 14, 15, 7, 18, 19.
5분 뒤에 생각한다 나.
19개의 준비물을 꺼내주세요.
여기가 필요하신가요?
아니야.
좀 쓰겠습니다.
그러면 이렇게 해서, 자, 지금 쭉 부분으로 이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여서 붙여줍니다.
빨리 좀 해, 빨리 좀 시간 없어. 나는.
그럼 딱 이런 각이 나오죠. 그 다음 천천히 돌려줍니다.
제가 붙여놓으면 제가 한번 쉽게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이렇게 붙이셔 주시고요. 이렇게 딱 정렬을 해주시고요.
제가 한 거 아닙니다.
정렬을 해주시고요.
정렬 따위 없어.
꼼수를 부릴 생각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쭉 한번 해주시고 이렇게 됩니다.
뭐야. 어우씨.
그래서 커팅칼이 필요해요. 지금 제 동생이 아까 커팅칼을 쓰고 있어가지고 한번 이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개는
그러면 이렇게 뒤로 제껴서 끝납니다.
떼어주세요.
근데 이렇게 정확하게 집어서 안 됩니다. 정확하게 알려드린 방법을 딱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걸 먼저 여기서 이렇게 뜯어낼 건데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.
일단은 이렇게 일자로 만들어주세요.
이렇게 만들었으면 저 가운데 이렇게 하고 넣어주세요.
이렇게 이렇게 이걸 이렇게 일자로.
이거는 일단은 먼저 이렇게
그러면 정말 이걸 한번 먹어 만들어 보시면 정말
딱 붙여서
정말 잠주가 될 것입니다.
이렇게 하도록 하세요. 자, 이제
이렇게 하고 이걸 이렇게 해주시고, 그리고 이런 걸
몸통 부분을 만들어 볼 차례입니다.
저게 지금 동생이 쓰고 있는 저게 지금 없어가지고 아직 이제 이거 안 될 건데요. 그럼 이제 이거를 이거 이렇게 붙인 다음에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꾹꾹 눌러가지고 잠시만 쓸게요. 조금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만 자를게요. 이 정도만 자르고
자, 이거 만드는 거랑 똑같습니다.
이 정도만 자르고 무슨 이런 거 나머지 또 붙일 때는
자, 이거 4개 만드는 그 4개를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달콤하게 붙여주시고 두 개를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정확히 붙여주시고.